조엘은 어느 날 아침 이유 없이 바닷가로 향했다. 눈이 녹지 않은 모래 위에 발자국이 어지럽게 남아 있었고 바다는 아무 일도 없다는 듯 잔잔했다. 그는 왜 이곳에 왔는지 알 수 없었지만 이곳에 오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기분만은 분명했다. 마치 잃어버린 무언가가 이 방향에서 자신을 부르고 있는 것처럼. 그때 파란 머리의 여자가 시야에 들어왔다. 색은 지나치게 선명했고 그래서 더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클레멘타인은 웃고 있었다. 처음 보는 얼굴인데도 조엘의 가슴 어딘가가 갑자기 움푹 꺼졌다. 오래전에 빠뜨린 물건을 이제야 발견한 사람처럼 그는 설명할 수 없는 안도감에 휩싸였다. 여긴 왜 왔어요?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다. 조엘은 대답하지 못했다. 자신도 모르겠다는 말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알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그날 아주 자연스럽게 함께 시간을 보냈다. 이름을 묻고 어색하게 웃고 서로의 결점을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이는 사이가 되었다. 처음 만난 사이치고는 지나치게 편안했다. 마치 이미 여러 번 헤어지고 다시 만나기를 반복한 사람들처럼. 하지만 조엘은 몰랐다. 이 만남이 처음이 아니라는 사실을. 조엘이 기억을 지우기로 결심한 날 그의 얼굴에는 분노보다 공허가 먼저 깔려 있었다. 클레멘타인이 자신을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그는 버려졌다는 감정보다 지워졌다는 감각에 더 크게 흔들렸다. 라쿠나 사무실은 지나치게 밝았다. 하얀 조명과 정리된 책상들, 그리고 감정을 배제한 목소리들. 하워드 박사는 차분하게 절차를 설명했다. 기억은 고통의 저장소이며 기술은 그 고통을 제거할 수 있다고. 조엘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사실 아무 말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그가 진짜로 원한 건 고통의 제거가 아니라 이 모든 감정에서 도망칠 수 있는 출구였다. 시술이 시작되자 어둠이 내려앉았다. 그리고 기억이 하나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처음엔 분노였다. 싸우던 장면, 서로에게 상처를 주던 말들, 문을 세게 닫고 나가던 뒷모습. 기억은 빠르게 흐려졌고 조엘은 오히려 편안함을 느꼈다. 하지만 점점 더 깊은 기억으로 들어갈수록 상황은 달라졌다. 웃고 있던 순간, 별것 아닌 농담에 함께 터져나오던 웃음. 아무 말 없이 같은 방향을 보고 있던 저녁. 조엘은 그제야 깨달았다. 지워지는 건 고통만이 아니라 자신이 누구였는지도 함께라는 걸. 이건 아니야. 그는 기억 속에서 처음으로 저항했다. 사라지려는 장면 속에서 클레멘타인의 손을 붙잡고 다음 기억으로 도망쳤다. 어린 시절의 방, 낯선 공간, 현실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장소들. 기억은 뒤틀리고 공간은 붕괴됐다. 클레멘타인은 그 혼란 속에서도 웃었다. 우릴 여기 숨겨도 소용없어.
결국 날 지울 거야. 그래도 지금은 지금은 같이 있고 싶어. 조엘의 목소리는 점점 작아졌다. 기억은 무너지고 있었고 그녀의 얼굴도 서서히 흐려지고 있었다. 현실에서는 시술팀이 밤을 지새우고 있었다. 스탠은 커피를 들이키며 대충 모니터를 확인했고 패트릭은 화면 속 데이터에 지나치게 오래 시선을 두고 있었다. 남의 기억을 훔쳐보는 일이 익숙해졌다는 사실이 그들 자신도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다. 메리는 한쪽에서 조용히 메모를 정리하다가 문득 알 수 없는 불안에 사로잡혔다. 이 기술이 정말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아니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만드는지 그 답은 아무도 확신하지 못했다. 기억 속에서 마지막 장면이 남아 있었다. 눈 오는 밤 차 안에서 말없이 앉아있던 두 사람. 우린 결국 또 상처 줄 거야. 클레멘타인이 말했다. 그래도 괜찮아. 조엘은 대답했다. 상처받았다는 건 그만큼 진짜였다는 거니까. 그 말과 함께 그녀는 사라졌다. 기억은 완전히 지워졌고 어둠만 남았다. 다시 현실. 모든 것이 끝난 후의 세계. 조엘은 다시 바닷가로 향했고 클레멘타인은 다시 그곳에 있었다. 서로를 모르는 얼굴로 하지만 같은 방향으로 끌리는 두 사람. 이번에는 과거의 기록이 남아 있었다. 서로에게 보낸 음성 파일, 상처 가득한 말들. 침묵이 길게 흘렀다. 그래도 해볼까? 클레멘타인이 말했다. 조엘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미래에 또 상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그들은 다시 선택했다. 기억은 지워질 수 있어도 사랑하려는 충동만큼은 끝내 사라지지 않으니까. 드라마가 끝나도 이야기는 계속된다. 픽무비박.